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한 달 이상 지속된 폭락에 기름을 뿌렸던 유력한 용의자와 그 증거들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이번 주 주요 일정 짧게 보고 넘어가실 텐데요. 어, 셧다운이 끝났기 때문에 주요 일정들이 이번 주에 쏟아져 나오면서 조금은 증시나 코인이 들썩들썩 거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 십일월 이십오일 피피아이 지수, 그리고 이십육일 지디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이십칠일에 개인소비 지출 지수 등등이 나오는데요. 참고로 구월달, 구월달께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십이월 십일에 있는 에프오엠씨 회의에는 그다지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저는 이번 주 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그 어떤 것도 아니고요. 바로 추수감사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번 주 목요일이 미국 입장에서 추수감사절이어서요. 아마도 목금 토일을 연휴로 쉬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 저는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트럼프 입장에서는요. 벌써부터 일 년도 안 돼서 레임덕이다. 지금 뜻하는 대로 안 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도 그럴 게 지금 앱스타인 파일도 마지못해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하겠다고 서명을 했었죠. 그리고 관세 대법원 판결도 뭐 빠르면 연말 내로 나올 텐데요. 벌써부터 이거 환급을 해주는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트럼프 행정부에서 고민을 하고 있다. 뭘 보더라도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일이 아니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지금 수많은 트럼프의 짜증이 스트레스가 표출이 되고 있는데, 어떤 여자 기자분에게 돼지야라는 발언을 해서 또 논란이 됐었고, 또 얼마 전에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그나마 있는 자기 편에게도 제롬 파월 자르지 않으면, 금리 인하 안 하면 너도 같이 잘릴 거야, 이런 농담까지 한다는 게 지금 뭐 농담 반 진담 반이었겠지만 얼마나 궁지에 몰렸는지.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공화당에서도 예전만큼 지지를 얻지 못하고 있잖아요. 특히나 그린 그 여자 하원 의원이 나 내년 일월에 이거 사임하겠다. 충성심은 양방향이지 나 혼자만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뼈를 때리는 말로 또 공화당 표가 이탈을 하고 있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추수감사절 연휴에는 와, 트럼프를 욕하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 그러니까 잘하고 있어도 욕을 먹고 있는 판국에 이런 상황에서 이대로 맞이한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날짜를, 어, 십일월 이십칠일 추수감사절로 합시다. 내가 이거 했다. 뭐 이런 걸 좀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고요. 이미 여기저기서 타코 행위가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관세를요. 어, 뭐 쥐도새도 모르게 지금 면제를 많이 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고물가가 너무 이제 높기 때문에 사실 예전 바이든 정부도 그것 때문에 이제 사태 압력을 받고 정권이 바뀌었다고 보셔도 되잖아요. 근데 이미 커피나 뭐 소고기나 바나나나 뭐 파인애플이나 수많은 농산물들의 관세를 이미 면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스위스 어, 삼십구 퍼센트를 때려서 스위스 국민들이 분노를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얼렁뚱땅 그거 십오 퍼센트로 이미 관세를 낮췄어요. 언론에선 잘 나오고 있진 않지만 지금 고물가 때문에 트럼프도 굉장히 압박을 받고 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 전에 뭔가 좀 분위기를 띄울 만한 이제 입장이 트럼프가 되지 않았나 조심스레, 이건 뭐 뇌피셜이니까요. 참고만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폭락이 굉장히 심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약한 손 개미들은 거의 항복이 다 나온 게 아닌가. 그리고 통계도 이렇게 좀 나오고 있네요. 비트코인 강세장이 끝났다라고 국내 투자자들의 약 사십삼 퍼센트가 하락장을 들어갈 것이다 라고 진입을 전망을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보통 저번 주에 이렇게 어, 설문조사를 하고요. 이번 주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응답자의 십이 점 사 퍼센트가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상승 혹은 급등할 것이다. 그러니까 열에 한 명 정도가 상승을 지금 이번 주에 바라보고 있다. 열에 한 명이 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지난주 대비 비관 정서가 너무 뚜렷해졌다. 그리고 뭐 공포 내지 극단적 공포라고 대답을 한 사람들이 무려 오십구 점 삼 퍼센트. 대다수는 희망이 없다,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겠죠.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예전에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요. 특히나 비트코인의 하락과 청산이 굉장히 최근에 심하지 않았을까. 물론 주식도 떨어지고 기술주도 떨어지고 했는데요. 코인 혹은 비트코인 관련된, 그리고 저는 최근에 느꼈던 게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알트코인도 떨어지는데요. 그 폭이 거의 유사했습니다. 그쵸? 예전 같으면 비트코인 오 퍼센트면요, 뭐 알트코인 뭐 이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떨어졌는데 최근에는 엇비슷하게 떨어져서 저는 비트코인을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무튼 어, 이렇게 떠-, 유독 심했던 게 아마도 시월 십일 날 있었던 엄청난 대규모 청산의 후폭풍이지 않았을까. 뭐 조금 복습을 해보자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죠. 뭐 단기 유동성도 안 좋았고, 또 특히나, 어, 에테나라는 코인에서 나온 유에스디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몇 개 특정 거래소에서요. 이걸 일 달러로 당연히 쳐줘야 되고 pegging이 돼야 되는데 이게 영 점 육오, 육오 달러로 어, 좀 코드가 버그가 나고 오류가 나서요. 어, 그래서 수많은 마켓 메이커들이 이제 조금 뭐 억울한 면도 있을 것 같아요. 청산이 되고, 어, 안 그래도 유동성이 떨어져 있는 판국에 이게 청산이 돼버리면 회복이 당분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소파 금리가 올라가고 이랬던 사실이, 어, 있었죠. 우리는 뭐 이 내용은 다 알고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더 중요한 질문을, 어, 제가 던져보려고 하고 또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누가 왜 그랬을까겠죠. 누가, 누가가 왜 중요한 것 같아요. 왜도 중요하지만. 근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뭐 시즌 종료 얘기가 많지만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다. 이것도 역시 예전 말씀드렸지만 복습을 해본다면 청산액의 규모가요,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클 때는 보통, 어, 이 조정이다. 그러니까 강세장 안에 있는 조정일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진짜 끝났을, 예를 들면 십팔 년 말이라든지 뭐 이십이 년 초라든지 뭐 이럴 때 보면요, 청산액의 규모가 굉장히 미미합니다. 이미 다 떠나고 뭐 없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강세장 내의 조정일 때는 청산액의 규모가 역대급이라는 거죠. 이번에 이 시월 십일 후폭풍이 뭐 기존에 있었던 뭐 이 위, 삼 위 기록을 뭐 두 배 이상 갈아치웠던 압도적인 청산액이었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시월 십일 날 기록을 세우기 전까지만 해도 이십일 년 오월 달에 부다빔 기억나시죠? 이십일 년 오월에 끝났다고 다들 했겠지만 안 끝났고요. 이십 년도 삼월에 팬데믹 상황 역시 다들 끝났다고 했는데 안 끝난 상황, 즉 강세장 내에서 청산액이 굉장히 크다면 이거는 조정이다. 다만 청산액의 규모가 작다면 뭐 시즌 종료를 논할 수도 있겠지만 뭐 이거 외에도 뭐 많겠죠. 뭐 피엠아이 지수가 여전히 뭐 오십 미만이라든지 여러 개가 있지만 아무튼 제 기준으로 제 지표상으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시월 십일일, 아, 시월 십일 대청산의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언론에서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좀 지난 뉴스라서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뭐 댓글에서도 이거 관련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요. 한번 이왕 <laughs> 하게 된 거 파헤쳐 봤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자로 이런 기사가 뭐 주말 포함해서 엄청 전 세계적으로 떠돌았었죠. 비트코인이 유독 많이 떨어졌던 이유가 스트래티지가 엠에스씨아이라는 지수에서 퇴출될 수 있다. 어, 엠에스씨아이는요, 뭐 세계 최초로 나온 지수 중에 하나고요. 유력한 벤치마크 지수입니다. 이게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 지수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어, 예를 들면 스트래티지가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냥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스트래티지를 사게 된다. 근데 내년에 벤치마크 지수에서 스트래티지가 나갈 수 있다. 어, 뭐 올해 말까지 조금 뭐 의견 수렴을 해서 일월, 내년 일월 십오일자로 이걸 뭐 결정을 한다. 이런 뉴스가 많이 돌았었죠. 어, 이게 항상 올라가고 있을 땐 문제가 없는데요. 자꾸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뭐 육십오만 개 샀다, 많이 샀다 하는데 엠나브라고 해서 순자산 가치가 떨어지고, 야, 이거 니네 제대로 할 수 있겠어? 의문이 더해지면서, 야, 이거 퇴출되면 이십팔억 달러가, 어, 유출된다. 자동으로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뉴스가, 어, 전 세계적으로 주말에 떠돌아 다녔던 것 같습니다.
자, msci 지수에서 빠지면요, 엠에스티알 이 스트래티지는 아마도 그 지수를 추종하는 분들은 강제로 매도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반대로 이제 뭐 지수와 상관없이 사고 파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보통 이제 인덱스라든지 지수를 추종하는 게 외국에서는 많이 이제, 어, 있다 보니까, 어, 강제 매도설이 돌고 있다. 그래서 미리 이 사식을 접한 분들은 아마도 실제로 많이 팔았거나 아니면 공매도를 통해서 돈을 벌었거나 이랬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시월 십일에 뭐 안 그래도 유동성도 적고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유독 이제 충격이 심했다라고 하는데 일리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엠에스씨아이의 기준이 뭐냐? 왜 얘네들은 스트래티지를 빼려고 하는 거냐? 쉽게 얘기하면요, 엠에스씨아이는 조금 뭐 고객을 보호해야 되고 뭐 이런 좀 자기만의 기준이 있습니다. 너네 운용 기업 아니잖아. 스트래티지가 예전 같으면 소프트웨어를 팔고 어떻게 본인들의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은 뭐 코인만 달랑 사가지고 이걸 가지고 운영을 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 니네 펀드잖아. 펀드는요, 이 지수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개념의 운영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모든 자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코인으로 들고 있으면 이제 뭐 msci 지수에서 빼야 된다는 이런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일월 십오일 내년, 어, 일월 십오일까지 뺄지 널지를 내가 결정할 거야. 그러니까 니네 조심해. 뭐 이런 이제 엠에스씨아이가 이런 이제 입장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어, 근데 이 엠에스씨아이는 패시브 펀드라고 해서요. 아까 잠깐 소개드렸지만 지수를 기계적으로 추종해야 하는 계약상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 벤치마크를 하는 분들은 당연히 이게 빠지면, 스트래티지가 빠지면 팔아야 한다. 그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엠에스씨아이에서 빠지면 약 이십팔억 달러가 유출이 되고 한 사조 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엠에스씨아이도 빠지고 나스닥 백에도 빠지고 러셀 지수에서도 빠지고, 그러니까 스트래티지가 여러 지수에 지금 들어가 있다는 건데요. 아무튼 최악의 경우를 가정하면 뭐 팔십팔억 달러 정도까지도 빠져야 된다. 스트래티지를 몽땅 던져야 된다. 그러니까 낮은 유동성에 지금 뭐 공포감에 폭락이 나왔는데 어, 또 이때 많은 분들이 청산이 돼가지고 회복도 어려운 상황, 그거를 만회하려고 또 롱베팅을 했다가 또 청산이 되고 또 청산이 되고 지금 악순환이 강조가 반복이 됐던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크게 걱정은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 경험상 보통요, 악재는 발표날이 좋습니다. 왜요? 이미 악재가 선반영돼서요, 완전 매우 헐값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이미 엠에스씨아이에서 빠지는 게 기정사실화 되면서 지금 뭐 스트래티지, 저도 뭐 <laughs> 옛날에 산 거 한 이백 불 정도의 평단 들고 있었는데 제 밑, 평단 밑으로 내려왔더라고요. 이미 헐값이 돼버리니까 악초, 악재가 발표가 돼봤자 오히려 발표날은 반전되는 경우도 저는 많이 봤던 것 같고요.
혹시라도 엠에스씨아이에서 퇴출이 안 된다? 뭐 이거는 더 말할 수 없는 큰 상승이 나올 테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큰 걱정을 하진 않는데, 뭐 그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누가 왜 그랬을까? 범인을 잡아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사람은 이걸로 뭐 이익을 봤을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일단 친절하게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신 분이 범인일 것이다. 이 사항을 뭐 엠에스씨아이에서 빠지면 뭐 얼마가 빠지고 빠지고, 아까 뭐 좀 눈썰미 좋은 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엠에스씨아이만 일단 빠졌을 때, 그럼 지금 알려진 사실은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요거 빠지면 한 이 점 팔 billion 달러가 나갈 것이다. 누가 알려줬다고요? jp모건, 뭐 블룸버그도 있는데요. jp모건입니다. 요거는요. 자, 근데, 어, 또 다른 가정을 한다는 거죠. 분명히 엠에스씨아이만 본인 입장을 표명했는데 나스닥도 빠지고 러셀도 빠지면 팔 점 팔 billion에서 구 billion 빠질 텐데 완전히 연쇄적으로 무너질 텐데 누가 했다? jp모건. 그 최악의 시나리오, 그냥 모든 전체 지수에서 너 다 빠질 거야. 그러면 십일 점 육 billion 달러까지 빠진다. 어, 스트래티지를 던질 것이다. 백 퍼센트 누가 했다? jp모건. 제이피모건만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제가 여러 출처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 언론에서 나온 이 msci 관련 건은 제이피모건의 거의 독점적으로 나온 분석입니다. 뭐 여러 매체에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뭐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다른 분석가나 기관들, 여기 뭐 블룸버그도 있고 뭐 반에크도 이런 분들은 제이피모건의 숫자를 재인용하거나 보완 설명만 했을 뿐 독자적인 추정은 없다. 즉 제이피모건이 어, 이렇게 만든 보고서를 베꼈고 퍼다 날랐다. 그러니까 원조는 제이피모건이다. 아, 일단 범인까지는 찾았네요. 근데 좀 이상하잖아요. 분명히 종필이 형, 어, 스트래티지도 조금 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최근에 많이 뭐 몇천억 샀다고 언론에서 본 것 같고, 심지어 비트마인도 뭐 많진 않지만 한 천오백억 원 정도를 샀었거든요. 이 종필이 형이 왜 그랬을까? 왜도 중요하겠죠. 누가는 이제 밝혀냈네요. 자, 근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요, 종필이 형이 뭐 이것저것 많이 산 것 같은데요. 어, 우리가 쉽게 부르지만 이분은 미국의 최대 은행입니다. 미국에서 이 사람보다 돈 많은 사람이 없고요. 영향력 큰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나 제이피 모건이야. 이렇게 하면 천구백 년도 뭐 대공황부터 다 뭐 어깨 힘 잔뜩 들어간 힘 있는 분들이라는 거겠죠. 자, 미국의 최대 은행인데요.
이분들이 지금 지각세행이라는 겁니다. 타 기관과 국가에도 지각을 한 건 물론이고 지금 개미들보다도 비트코인이란 자산에 지각을 했다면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여기서 지각이라 하면 물론 뭐 타기관 국가가 이제 뭐 수수료 벌려는 이 준비도 늦은 데다가 보유도 늦었죠. 그러니까 지금 모든 언론을, 모든 역사를 통해서 이런 금융기관보다 개미들이 더 빨리 산 자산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 crypto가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각을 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들이 산 게 많이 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욕심이 끝이 없는데 지금 굉장히 jp모건 입장에선 저는 화가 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강세장에서 저는 jp모건도 강세장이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어, 그들이 강세장으로 보는 이유는 뒤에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강세장에서 개미들의 물량을 뺏어오는데 가장 효과적인 타겟이 어딜까? 지각을 했다면 뺏어와야겠죠. 기관들, 국가들도 뺏으려고 하겠지만 이분들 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개미들 거 뺏어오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소문, 제가 볼 때는요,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팔았대, 이만한 건 없습니다. 이게 어, 예전에도 예상을 어, 좀 했었지만 하락장이 온다면 스트래티지가 뭐 팔았대, 비트마인 팔았대랑은 또 다른 얘기예요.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한 육십오만 개 되나요? 엄청난 비트코인을 들고 있으니까요. 저는 정말 나중에는 블랙락이든 뭐 뱅가드든 피델리티든, 아, 피델리티는 좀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그분들이 어, 실제로 비트코인을 파는 결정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블랙락이요. 아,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 편처럼 보이지만 그의 돈을 벌기 위해서 자산 토큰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내러티브를 만들었지 우리를 생각하는 아군이 아니다. 아무튼 그거는 차치하고, 자, 이게 가장 이제 효과적일 텐데 문제는요, 스트래티지의 대주주가 허락을 안 하면 못합니다. 반대로 나중에 허락을 하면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대주주 안에 사실 jp모건은 들어가질 못합니다. 들고는 있는데요. 그렇게 많이 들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jp모건은 개미들 물량을 뺏고 싶은데, 야, 요것만 하면 너무 좋겠는데 이걸 못한다. 그럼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다른 스트래티지가 어려워질 만한 뉴스는 없을까? 요거 좀 터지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좀 비트코인에 대한 불신이 생기면서 조금 믿음 있는 사람들도 던져줄 것 같은데, 저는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한 흔적이 보이거든요. msci라는 지수, 스트래티지를 탈탈 털어서 분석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지수에 걸쳐 있다는 게 눈에 보이는데, 때마침 엠에스씨아이가 어, 투자자를 보호하겠다. 그리고 지수의 무결성을 위해서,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게리 겐슬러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얘기했었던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스트래티지가 위험할 수 있어. 너 빼버릴 수도 있어. 이런 발표를 하는데 공교롭게도 어, jp모건이 이거를 단독으로 보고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공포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전 세계에 뿌렸다. 이만한 게 어디 있을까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비트코인 팔았 때까지는 아니지만 스트래티지가 위험해지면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서 사람들이 공포감을 조성하는, 때마침 단기 유동성도 안 좋아졌는데, 야, 기마, 기막힌 타이밍에, 어, 기막힌 아이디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어, 이 세력들은 뭐 자기들끼리 이렇게 뭐 협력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겠지만요. 그들 내에서도 사실 경쟁이 치열하고요. 아, 누구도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견제가 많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 얘기는 넣어봤는데요. 최근에 jp모건의 바퀴벌레 발언 기억나실 겁니다. 중고차 오토론, 뭐 여기 이제 돈을 좀 빌려준 jp모건이 돈을 떼먹힐 위험에 처했는데요. 사실 jp모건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엄청 상하는 거예요. 아니, 나만 그렇게 떼먹히는 거 아닌데 나만 잘못한 것처럼 언론에서 보도가 나면 그렇겠죠. 그래서 바퀴벌레 한 마리 아닐 텐데 니네들도 다 같이 힘들 텐데 이 얘기를, 이게 얘기가 뭐냐면요. 나만 힘들지 않다. 니네도 다 뭐 공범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경쟁자다. 저는 뭐 굉장히 치열한 시장이 있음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 얘기도 좀 넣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누가는 알았어요. 종필이 형인 건 알았는데 저 보고서 후에 수익을 봤다거나 혹은 앞으로 뭐 강세장이 와서 비트코인을 살지 네가 어떻게 아느냐, 여기에 대해서 어, 좀 파헤쳐본 결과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요. 스트래티지의 대주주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다시 한번 모아봤는데요. jp모건은 없습니다. 어, 들고는 있지만 굉장히 미약한 수준이다. 이들에 비하면요. 그래서 이 리스트는 다시 본다면 종필이 형이 굉장히 배가 아픈 명단. 나도 저거 좀 많이 옛날에 사가지고 좀 재미를 보고 싶은데 종필이 형은 이 명단에 들어가지 못했다. 근데 원래는 뱅가드가 일 위, 뭐 블랙록이 이 위인데요. 뭐 한 업체가 치고 올라온 것 같아요. 물론 이게 항상 바뀌긴 하지만 캐피털 리서치가 일 위, 뱅가드 이 위, 블랙록 삼 위, 세일러가 사 위, 뭐 스테이트 스트리트, 뭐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죠. 뭐 클리어 스트리트, 모건 스탠리, 캔터 피츠제럴드, 뭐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의 회사죠. 유비에스, 또 모건 스탠리, 모건 스탠리도 두 개나 있네요. 참고로 엠에스씨아이가 모건 스탠리에서 뭐 분사에서 나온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지수라고 예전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무튼 종필이 형은 없다. 배가 너무 아픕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어, jp모건의 이 투자 내역이요. 사실 투명하게 공개가 안 돼요. 저는 이게 참 놀라운데, 어, 뭐 예를 들어 뭐 드러켄밀러라든지 뭐 여러 뭐 워런 버핏이라든지 이런 포트폴리오가 잘 공개가 되는데 jp모건은 찾아내기가 어렵다.
아, 참 의문스러운 곳이에요. 근데 여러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뭐 최근에 있었던 공시 당시에 스트래티지 관련된 포지션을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단 요건 챗지피티였는데요. 어, 최근 기준으로 보유 주식 스트래티지를 뭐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한 백만 개 넘게 들고 있네요. 그래서 한 삼억 달러 이상, 한 오천억 원 정도 이상, 어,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들고 있다. 스트래티지를 들고 있긴 한데 뭐 다른 기업보다는 훨씬 적게 있겠죠. 근데 제 눈에 띄는 건 콜 옵션과 풋 옵션. 콜 옵션은 뭡니까? 상승에 베팅하는 옵션이고요. 풋 옵션은 하락에 베팅하는 옵션입니다. 근데 <laughs> 콜 옵션은 오천 개인데요. 풋 옵션은 육십이만 개, 백 배도 넘게 들고 있습니다. 이게 가치를 환산해보면 한 일 점 팔억 달러 정도. 그러니까 들고 있는 보유 자산의 거의 절반 이상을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는 모습. 아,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것도요. 어, 이, 이 친구들이 워낙 샀다 팔았다 하니까 어떤 한 이제 지점에서의 개수이긴 하겠지만 아무튼 이들은, 어, 하락에 많이 베팅을 한 모습. 그리고 이것도 이제 몇 달 전 얘기이기 때문에 최근으로 왔을수록 더 많이 사서 재미를 보지 않았을까 한번 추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그록에서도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게 잘 안 나와요. 근데 역시 스트래티지를 한 뭐 사억 달러 정도 들고 있고, 근데 콜 옵션은 한 이십만 개, 풋 옵션은 삼십육만 개, 즉 거의 절반 이상을 상승보다는 하락에 베팅하는 포지션을 이때 당시 뭐 삼 분기 기준으로도 갖고 있었네요. 어, 여기 에이아이에서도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는데, 보호하기 위해서 특히나 엠에스씨아이에서 스트래티지가 빠지면 그 리스크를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요걸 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아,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러니까 엠에스씨아이에서 빠진다라는 이제 뭐 이 기준을 아마도 며칠 전에 듣지 않았을까? 그래서 부랴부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오래 관심이 있으니까 그렇게 시나리오를 딱딱딱 나눠가지고 최대 얼마까지 빠질 수 있어 라고, 어, 멀쩡한 보고서를 자기 혼자 냈겠죠. 그러면서 뭐 jp모건 자체 계정만으로는 뭐 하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도 여러 계정이나 여러 이해관계자들을 통해서 하락에서도 좀 수익을 많이 거둔 것 같고요. 또 저점 매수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합니까? 어, 비트코인이 올라야 이 후발주자 종필이형의 사업이 번창을 하거든요. 비트코인이 오른다에 그럼 어떻게 베팅을 하는지 알 수 있느냐? 그래야 저점 매수를 할 거 아니에요.
어, jp모건 관련해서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시월 이십사일 기사였어요. 사실 올해 오월, 유월에도 계속 쏟아져 나왔었는데요. jp모건이 연내 대출 담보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허용하겠다. 시월 말에 얘기해가지고 연내 허용이라 함은 십일월, 십이월밖에 안 남았는데 실상은 지금 이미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비트 이더 가격이 폭락을 하는데 누가 이거를 대출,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을까요? 올라가니까 이거는 시작을 하는 거예요. 떨어지면 아무도 안 한다. 뭐 부동산 담보대출 생각해 보시면 가격 떨어지는데 누가 그걸 대출 담보 잡아서 쓸까요? 이분은 올라가는데 베팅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십일월 팔일 실제로 아이빗, 어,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어, 굉장히 많이 사들이곤 있는데 jp모건 입장에서는 큰 게 아니다. 우리가 볼 때 한 오천억 원, 육천억 원 사면 뭐 크구나 하겠지만 이분 입장에서는 적게 산 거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금 대비해서 저평가다. 목표가는 십칠만 달러다라고 역시 최근에 뭐 한 이 주 전에 얘기를 했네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한두 번 한 게 아니에요. 제가 소개드렸지만 올해에만 한 네 번에서 다섯 번을 금 대비 저평가, 금 대비 이 정도 올라가야 된다. 실제로 육 개월에서 일 년 내에 십칠만 달러 간다고 계속 여러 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jp모건은 이미 뭐 사모펀드라든지 예금이라든지 알더블유에이 시대가 오는 걸 대비해서 토큰화 플랫폼을 뭐 열심히 돌리고 있고요. 또 역시 시월 말에 나와서 사실 이런 뉴스가 가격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관심도 갖지는 않는데요. 이 종필이 형이 직접 얘기한 겁니다. 암호화폐는 실제 기술이다. 나 여기에 엄청 베팅을 하고 있고 이 발전을 <laughs> 이제는, 이제는 더 이상 욕을 하지 않고요. 정말 뭐 이런 뭐랄까요. 믿을 수 없는 얘기를 하지만 사람들은 가격만 보면서 굉장히, 어, 떨어져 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결론을 한번 맺어보면요. 이렇게 jp모건 같은 분들이 조장한, 어, 인위적인 공포와 탐욕에 휘둘린 사람의 돈으로 종필이 형은 매일 뷔페에 가서 입을 쑤시고 있다. 예를 들면요. 종필이 형들은 이런 사람들 덕에 큰 돈을 번다고, 어, 계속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면 오를 때만 들어가서 먹고 슉 나와야지. 에이, 시간 낭비하고 기회비용 아깝게 떨어지는 거 왜 들고 뭐 계속 사고 있느냐. 또는 나는 소액인데 비트 이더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알트만 몰빵을 해서 먹고 빠지는 게 효율적이야. 또는 나는 잘못이 없는데 트럼프 탓, 겐슬러 탓, 뭐 전쟁 탓, 무슨 유튜버 탓, 뭐 거래소가 어쨌다 이렇게 탓하는 사람들에게 가격 급등락과 또 공포 탐욕 기사를 통해서요. jp모건은 이리저리 돈을 서로에게 던지게 만들므로써 오늘도 내일도 미래도 종필이 형은 호텔에서 뷔페 맛있게 먹고 있다는 사실을 전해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